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어제 에스앤피하고 나스닥 다우존스가 좀 하락을 많이 하다가 다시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회복하게 된 원인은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뭐 이란 사태에 대해서 일단은 그 시위대에 대해서 살상을 네, 멈췄다라는 이야기를 트럼프가 얘기를 하면서 어, 관련된 그 섹터들, 에너지하고 더블유티아이죠. 어, 그리고 외환 시장이 조금 이렇게 안정을 찾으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처음에는 불안하게 이제 움직이다가 예, 막판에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 보였고요. 예, 나스닥 같은 경우도 그쵸, 이만 삼천삼백까지 내려갔다가 한 사백 포인트 쫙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요. 다우도 보면은 네, 굉장히 변동성 있게 움직였어요. 보시면 에, 폭등, 폭락, 그다, 그 다음에 요, 요 굴곡들을 보시면, 어, 시장이 그쵸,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상당히 이제 불안한 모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실은 그 이 트럼프가 이란의 뭐 이런, 어, 살상 이런 문제가 좀 멈췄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최근에 그 더블유티아이 오일이죠. 오일, 어, 기름, 기름 가격이 삼 개월 최고치를 찍었다가 예, 좀 빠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어, 좀 생각해 보면은 이 오일이 이제 올라가게 된 원인은, 어, 이런 불안한 그런, 어, 국제 정세, 어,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어, 제 생각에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어, 뭐가 더 있었느냐? 약간 그 이제 숏 커버링도 조금 있었다라고, 어, 보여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 보니까, 음, 숏 커버링 부분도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은 그 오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더블유티아이는 쭉 빠졌었잖아요. 음, 쭉 빠졌었는데 살짝 반등하다가 내리겠지 하고 이제 하방으로 베팅을 했던, 어, 기관들, 그쵸? 이런 애들이 갑자기 계속 올라가니까, 어, 숏 커버링을 계속 했고, 숏 커버링이라는 게 뭐예요? 한 번 하는 게 아니에요. 어, 한 번 했는데 계속 올라간다? 그럼 숏 커버링 하는 그 강, 강도가, 네, 강도가 더 심해집니다. 그러면서 쫙쫙쫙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일 관련돼서 최근에, 어, 오일 회사들 굉장히 많이 올랐죠. 특히 뭐 어, 엑슨 모빌 같은 경우는 어, 뭐 최고치, 역사적 최고치를 찍었어요. 장중에 백삼십일 점 칠이 찍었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오일 하면은 그 midstream에는 뭐 엑슨 모빌이 있고, 그 다음에 쉐브론이 있고요. 쉐브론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음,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뭐 코노코 필립스, 뭐 이, 이런 회사들이 예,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코노코 필립스. 음. 여하튼 최근에 에너지 회사들이 그쵸, 간만에 간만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 에너지 쪽이 어, 쭉 빠지는 그런 추세에 있었어요. 그쵸? 여기서 보면은 이게 오 년짜리 차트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살짝 올라갔다가 쫙 빠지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언제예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이에요, 사월. 그러면 거의 이 년간 쭉 빠진 거예요. 음. 그럼 이게 이제 반등해서 올라가는 거냐? 그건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요걸 보시면 요 올라간 부분은 결국은 예, 국제 정세의 불안 때문에 올라간 측면이 좀 크다. 그래서 요거 올라간 이 기울기도 보시면 약간 숏 커버링 부분도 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금융주들이 그쵸, 실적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어, 작년 사, 사분기 실적 시즌을 이제 금융주들이 어, 런칭 어, 시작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조금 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유, 커피 캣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laughs> 그린별을 단 기념으로 커피 한 잔. 어유, 고맙습니다. 어, 그렇네요. 어, 바뀌었네요. 이게 그 팀케이크 이 아이콘이 바뀌셨네. 어, 축하드려요. 상당히 오랫동안 팀케이크 멤버십에 계셨다라는 상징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이번 주 실적 발표했던 회사들 보면은 제이피엠이 있었고요. 음, 그쵸. 제이피엠이 좀 쭉 빠졌어요. 이날부터 쫙 빠졌고, 그 다음에 어, 제이피엠 실적 발표한 날 어, 웰스파고도 발표했던 것 같은데 웰스 파고 Corporation <clears throat> 여기도 빠졌어요. 이거는 오늘 빠졌네요. 예. 장전에 장전에 실적 발표하면서 빠졌고, 그 다음에 어, 오늘 오늘 같이 발표한 데가 시티, 시티도 실적 발표를 하고요. 다 빠졌죠. 그리고 어, Bank of America, BAC 여기도 오늘 빠졌습니다. 여하튼 어, 실적 시즌이 이렇게 은행권이 이제 조금 음, 약세를 보이면은 전체 실적 시즌에 대한 아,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되는 부분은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음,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얘네들이 왜 빠졌을까? 어, 일단 보시면 제가 이거 다시 띄울게요. 제이피엠하고 음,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게 간단히. 그 다음에 Bank of America 있고, 그 다음에 웰스파고 어디니? 시티 넣고 어, 웰스파고 나올 텐데 여기. 아. 그 얘네들 보면은 음, 제이피 모건은 예상치는 다 비트했어요. Revenue beat했고, 이걸 이렇게 표시해 드릴게요. Revenue, Profit, 이피에스죠. 다 비트했습니다. 이건 비트했고, Bank of America도 비트했고, 그다음에 어, 시티도 비트했어요. 여기도 여기는 어때요? 미스했습니다. 미스. 매출도 미스, 이피에스도 미스했습니다. 음. 일단은 이렇게 됐고, 내일은 이제 투자은행들 두 개가 실적 발표합니다. 모건스탠리하고 아, 골드만삭스. 근데 왜 내려갔느냐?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는 뭐 다 괜찮아요. 다 괜찮고, 다만 이번에 그 골드만삭스에서 애플 그 신용카드 부문을 좀 받아오면서 일회성 비용이 좀 많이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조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제이미 다이먼이. 그래서 그런 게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어 얘네들은 그 net interest income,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님이라고 많이들 쓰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비율로 했을 때는 비율로 했을 때는 님이라고 합니다. 어. Net interest margin, 어. 인컴 뭐 조금 개념은 다른데 뭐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음. 엔아이아이 관련된 가이드가 조금 약했고요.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이 마진 부분이 마진 부분이 네, 기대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넓지가 않았습니다. 넓지가 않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시티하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같이 좀 빠지게 된 원인 중 하나가 또 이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에 대한, 그쵸? 그 이자, 이자 제한하는 거 십 퍼센트로 뭐 이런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일 년간. 이런 문제로 얘네들이 좀 많이 영향을 받고 제이피 모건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습니다. 제이피 모건도 신용카드 부문이 있으니까 이게 십 퍼센트를 캡을 씌우면은, 그쵸? 이 이피에스 부분에는 분명히 그 뭐랄까 부담을 주게 됩니다. 물론 마진에도 좀 부담 주겠죠. 그리고 이 뭐 웰스파고 같은 경우는 그 이 보상 비용이 있어요, 얘네들. 아, 보상해야 하는 비용 때문에 전체, 어, 전체적인 expense, 어, 비용이 쫙 올라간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실적도 다 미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네 개 은행들이 어, 어떤 핸디를 갖고 있었느냐, 어떤 핸디를 갖고 있었냐면은, 어, 최근에 예, 많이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실적 시즌에 들어갔고, 어, 시장에서 기대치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근데 어, 그런 거를 조금, 음, 덜 만족시켜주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 이 금융주들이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이란 관련된 뉴스하고, 음, 그런 것 때문에 저 환율이 한때, 한때 그 떨어졌었어요. 물론 이제 뭐 그 베센트가, 그쵸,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서 미국 그 달러가 한 뭐 일 달러에 얼마 빠졌었죠? 한 십이, 삼 원 쭉 빠진 부분이 있었는데 쭉 빠, 빠졌었어요. 근데 베센트가 뭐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된 건 아니고, 제 생각에는 지금 이란 사태 관련된 좀 불안 요소들이 살짝 좀 저 줄어들면서 이 달러에 대한, 그쵸, 이 수요가 살짝 조금 빠졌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세요. 아마 이 시간에 뭐 얼마큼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지방에.
그리고 이 이란 사태 이런 것 때문에 금도 그렇지만은 실버가, 실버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어. 그러니까 실버 같은 경우는 뭐 수요와 공급의 그런 이슈가 있긴 이-, 있는데, 어, 최근에 실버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음, 짧은 기간 내에. 그 이란 사태, 뭐 베네수엘라도 있겠지만은, 어, 이란 사태로 인해서 조금, 어, 오버해서 올라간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자, 그럼 이 채팅창 좀 읽어볼게요. 음, 모던라이프님 어서 오시고, 알라딘님도 어서 오시고, 아주배님, 박강빈님, 커피캣님은 어제 라이브 방송 하셨나요? 알람이 전혀 안 와서요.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laughs> 데니님 어서 오시고요. 제가, 음, 어제 방송 안 했고요. 제가 쭉 이제 보는 종목들 중에, 음, 한 종목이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조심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 종목을, 어, 조금 알려드릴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방송은 제가 언제 할지는 모르겠어요. 뭐 주말에 할지 그거는 좀 고민해봐야 하는데, 제가 시간 나면 할게요. 시간 나면 하고, 대신에 그 뭐 유럽에 계시는 분, 호주에 계시는 분, 또 미국에 계시는 분들 시간이 어느 정도, 어, 어, 비슷하게 참여할 수 있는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 채널 구독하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을 해 놓으세요. 음. 그렇게 하시면은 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기 끝나기 전에, 어, 우리나라 증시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증시는, 어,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에, 삼성전자가 칠백 원 올라서, 어, 십사만 천 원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칠십삼만 육천오백 원. 네, 이렇게 보이고 있고, 아유, 현대차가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현대차는 구천오백 원, 사십이만 천 원을 보이고 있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그 아틀라스인가요? 예, 그 로봇을 이제 선보이면서 이 분위기가 현대자동차는 이제 로봇 회사다라는 식의 분위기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그 얘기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테슬라의 옵티머스보다는, 어, 현대가, 현대차가 선보인 이 그 휴머노이드 로봇이 훨씬, 음, 훨씬 조금 내 눈을 뜨게 하더라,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측면에서 뭐 현대차가 로봇 회사가 된다라고 많이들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음, 테슬라가 그렇게 간다면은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뭐 지켜봐야겠죠. 예. 정의선은 제 생각에 그 우리나라 뭐 대기업들 많잖아요. 대기업들 중에서도 정의선은 그래도 머리가 좀 있는 측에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그래도 좀 사업에 대한 이 지식이 그나마 있는 씨이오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어. 많지는 않은데 제가 봤을 때 <laughs> 대부분은 그냥 뭐 그, 그쵸. 실버 스푼, 예, 실버 이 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서 그냥 뭐 물려받아갖고, 예, 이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뭐 대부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걸 재벌이라고 하죠. 재벌. 음. 근데, 어, 그 중에는 대부분 그래서 재벌들, 어, 자식들은 다 이제 해외 유학을 하잖아요. 근데 유학을 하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 기준에서 봤을 때 똑똑한 씨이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laughs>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유학 가서 뭘 했길래, 뭘 했길래, 어, 이렇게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저렇게 멍청한 짓을 할까, 이런 생각이, 어, 들 때가, 어, 좀 자주 있습니다. <laughs> 그, 어, 한국에 어떤 기업들이, 어, 있는지 뭐 그런 거는 뭐 여기서 얘기는 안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대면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어, 얘기는 나올 수 있겠죠. 어. 하여튼, 어, 현대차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축하드리고요. 음. 그 반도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그래도 크게 안 빠져서 이 코스피가 계속, 음, 지수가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그 달러가 잠시나마 천사백육십 원 그 초반대까지 내려가긴 했었는데, 아, 이게 다시 천사백칠십 원대로 올라왔네요. 음. 그래서, 어, 이게 계속 이 환시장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좀 불안한 것 같아. 그냥 어떤, 어차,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 달러는 저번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에서 뭐 투자, 해외 투자를 하기 위해서 뭐 국민연금이나 뭐, 뭐 서학개미나 이런 요소 때문에 조금 올라가는 부분은 분명 있겠죠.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우리나라 그 엠투 유동성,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 어, 시장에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영향 주고 있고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확대 재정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 확대 재정이 지속적으로 원화의 약세를 계속 좀 가속화시키는 느낌이 들어요. 음, 확대 재정이에요. 어, 확대 재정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 근데 그거를 회수할 생각은 안 하고 거기다가 이미 많이 풀린 그 유동성에 더 푼다고 하니까 시장, 특히 외환 시장은 그거를 좀 많이 감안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 대학에 있는 경제학자들도 거의 비슷한 얘기예요. 어. 우리나라 엠투 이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려 있다. 그래도 확대 재정 부분도 조금, 어, 좀 조절할 필요가 있다라는, 어, 많은 교수님들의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 교수님들 의견에 저도 어느 정도는 네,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원화가 기축통화가 아니잖아요. 어, 기축통화가 아니다 보니까는 예, 잘 조절해야 돼요. 이 돈 쓰는 건 좋아요. 우리가, 어, 돈 쓰는 건 쉽게 하잖아요. 어, 여러분들 뭐 나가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거, 뭐 밥 사 먹는 거 마, 마음 놓고 하시잖아요. 어, 에이, 한번 먹지 뭐 하면서. 돈 쓰는 건 문제 없어. 어, 돈 쓰는 걸 통제하는 게 항상 이슈예요. 음, 그렇죠. 뭔가 좋은 새로운 노트북이나 새로운 핸드폰이 나왔는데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렇죠. 그 고민에서 본인이 지면은 뭐 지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알게 뭐야. 어, 뭐 인생, 인생 뭐 두 번 살아? 어, 한 번 사는데 뭐 이러면서 음, 괜히 그걸 정당화시키면서 돈을 쓰잖아요. 음. 네, 우리나라도 그, 그런 것 같아요. 예, 돈을 너무 막, 막 쓰니까 그 부분이 외환 시장에는 분명 부담을 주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다른 요인도 분명 같이 있겠지만은.
여하튼 어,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다 끝났고요. 음. 이란 사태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모겐스탠리, 모겐스탠리하고 그다음에 골드만삭스가 실적 발표합니다. 얘네들 연초 대비로 보면은 어, 연초 대비 골드만삭스가 육 퍼센트, 모건스탠리는 이 퍼센트인데 얘네들 육 개월치를 못 봅시다. 몇 프로가 올랐는지. 골드만삭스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네, 골드만이 삼십 점 칠오 퍼센트. 그러면 우리가 일 년으로 볼까요? 일 년? 일 년으로 보면은 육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골드만이. 그래서 금융주들 중에서는 지금 골드만이 가장 많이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뭐냐? 골드만 이번 실적 발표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치가 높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실적은 별로 걱정 안 해요, 저는. 음, 실적은 잘 나올 거야. 모건스탠리나 골드만 실적 잘 나올 거예요. 그건 이미 주가에 다 반영돼 있어요. 다 반영돼 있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올랐는데 이만큼 올랐다라는 거는 다 반영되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다 돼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제 앞으로 얼마큼 더 벌 것인가, 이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요. 그거를 만족을 시켜줄 것이냐. 또 만족시켜주면 괜찮아. 그걸 뛰어넘어야 돼요. 뛰어넘으면은 이게 올라갑니다. 주가가 실적 발표하고. 자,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 또 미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어, 저녁 시간이니까 좋은 저녁 되세요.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지표 하나 나와요. 오늘 저녁에, 한국 시간 저녁에 피피아이가 나옵니다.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와, 나와요. 뭐 그 방송을 함께 보고 싶으시면은, 어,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음, 뭐 그렇지 않으면 좋아요 안 눌러도 돼요. 음. <laughs> 좋아요 안 눌러서 좋아요, 좋아요가 별로 없으면은 저도 방송 안 하고 저도 편하게, 어, 시간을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목요일이죠. 예, 오늘까지, 예, 자녀 교육 관련된 그 오프라인 신청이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만 받고 더 이상 받지 않을 테니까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빨리 그 자녀 교육 관련된 공지 영상 꼭 보시고요. 음, 신청을 주세요. 음, 아니면 지금까지 받은 걸로, 예, 마감하고 다음 주, 다음, 이번 주는 아니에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예, 자녀분들 모시고 굉장히 재밌는, 아, 경제, 돈, 주식 관련된 얘기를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자녀분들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 커피앤캣님 슈퍼챗 감사드립니다. 음.